자, 플라잉 벙커 아이디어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플라잉 벙커 네 예? 뭐? 뭐 이씨 지랄났다 마린 6 플러스 1 팝의 16 플러스 2 고스트 10 플러스 1 스투코프 구이본 짐레 원온원 사케

뭐야? 임신신하하미쳤쳤다 뭐야, 이거? 근데, 벙커 이거 하나로 게임하는 거. 임 <laughs> <laughs> 존나 신박하긴 하네 이거 이거, 파일럿 이제 깨지면은, 패배인 거고. 이제 바꿀 수 있네. 레벨 2. 와, 뭐야, 이거? 개신박하네? 미친. 여기 진짜, 아이디어다. 여기요. 뭐, 어, 지 마음대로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이거, <laughs> 아니 신박한데 또 나사가 빠졌는데? 그리고 벙커 옮기면 피가 차는건가? 그러게 어, 갑자기 아까는 피가 5000이 있었거든요, 벙커가. 뭐지? <laughs> 야 아이디어만 진짜 이거 존나 심박한데 이거. 게임이 굉장히 불안정한데? 아이디어 진짜 미쳤다 인정 요거 진짜 원봉으로 다 막는 거임 근데 이 벙커가 무적이면은 여기 딱 막으면 끝나는데? 입구 칼론이 약하긴 한데 막아버리면 그냥 끝나겠는데요? 어 공중도 없어. 와, 근데 아이디어는 그냥 미쳤다. 벙커 진짜 플라이 벙커 <laughs> 아이디어. 아이디어만 내 본. 입구 여기 딱 막으면 제일 깔끔하네. 여기서 이제 완성도를 더 높이기에는 아이디어가 아니다. 신기하긴 하다. 여기 번거 딱 나버리거나 여기 나버리면. 근데 기다리죠. 그냥 오는 거 기다릴까요? 어차피 여기 들어와야 되고 여기 들어가야 되니까. 130 좋구요. 시민 막아놓은 거 보소. 반대 못 가게 기본 스펙 여기 대기 걸리고 야 아이디어는 신박했는데, 나름. 와 양쪽으로 퍼지는거 봐봐 글씨 다 깨진것도 어지럽긴하네 이거 딱 빼면은 막 설명이라고 해주는거 같은데 글이 다 깨져버린 여기 벙커가 또 피가 5천이 됐네요. 뭘까? 뭘까? 아, 감질맛 오지는데. 앉아서 오는 거 받아먹기도 미치겠는데 그냥 아씨 그니까 광크두 개만 할수 있으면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하면 되는데 감질맛이 미쳤네요 그냥. 진짜 들러붙으면 피가 생기는 거구나. 와씨야 이거 대박인데 아이디어. 와. 리얼 아이디어인데. 와. 아이디어 하나 진짜 미쳤다. 깔끔하게 이제 다듬어졌다면 이건 미쳤겠는데. 아저저저길 막혀가지고 좀 문해군 저거 발른 아 씨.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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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인 웃음> <laughs> <laughs> 오케이 히드라 그냥 <We> 이제 <laughs> 밀리 스펙 애들 나오는 거 그냥 막는 건가 본데 여기 히드라 두 마리는 이제 물량이 많다, 뭐, 이거겠죠? 제라툴 오리? 앉아 있으면 내가지고 편하긴 하네. 아니, 여기, 여기 리스폰 막아버리던가 멀리 갈수록 좀 리스크 커지는 것 같긴 하다. 아군이 뚫릴 수도 있으니까, 아오, 역 벙커 빨리! 나름 재밌네. <laughs> 나름 의재미 <laughs> 원펑커로 <laughs> 유닛 숫자늘리지도 못하고. 와, 골대리네, 맵이거 <laughs> 일단 리스크 일도 없는 개꿀 자리 찾음 골리앗. 와 진짜 신박하긴 하다. 어떻게 이런 생각을 온다, 계속 온다. 리얼 개꿀인데. 울 자리인데요.

이런 것도 근데 염두에 뒀는지 엠베피가 7천에다가 아마도 있네요. 뭐 죽었어? 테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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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에이야야야야야야. <laughs> 야 살려줘. 아, 씨 살려줘. 아, 조진 거 아니야 이거? 잠깐만 한쪽 무너지면 나머지 다 무너지는 구도 아닙 이거? 아 와... 그니까 이 가다가 벙커 때문에 멈추는 게 와, 맵 개오지럽다. 다크 다크. 아우 시트 리거 자, 자. 막아, <laughs> 아니 문제가 동선이 개 극혐인데? 아아! 또 죽었어 아이씨 아 이거 여기를 아예 막아버리는게 제일 그건가? 한명씩 죽는거 개웃기네 그니까 아 일단 빠리 자 일단 심내에다가 넣고 절대 건들지 않고 아예 여기를 막아 버리거나 여기 입구 라에 막아 버리거나 해서 절대 안 뚫리고 게임 하면 될 듯. 이거 센터 여기 부대 화면 지정해 놓고 계속 봐야겠는데. 공포맵이었구나 이거.

우리 이 아무 에 있는 이 긴장감 미쳤다 는제누이뚫리나 미쳤다. 리 아, 좀 이거. 아, 좀 안되나? 아, 이사이 그 막는 포메이션 안되나봐 이게 최선인데요 쉴드 깎이는건 괜찮은데 이제, 체력 깎이면은 트랜스미트 오더스. 트랜스미트 오더스. 트랜스미트 오더스. 최대한 미니맵을 살펴보자 아, 그율이 그 떴거든요

여기 또모하로 오겠지? 상황은 거의 계속 반복되나 본데. 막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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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다. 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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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 아, 씨. 이게 또 베스를 그냥 쭉 날아가면은 괜찮은데 벙커 소환하는 트리거 때문에 뚝뚝 끊겨가지고 쉽지 않다는. 아, 씨. 이게 이렇게 쫄깃하다고, 맵이? 일단, 좋아요. 잘 넘겼고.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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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니까, 여기 <laughs> 뚫려가지고 패스하는 거 뭐임? 프리 패스 씨, 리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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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버. 일단 지금은 없는 것 같은데, 채우고 있는지 맞으면 채우는 건지. 야, 볼 때리네. 감시 잘해야 돼. 망할 리버 놈들. 나이스 아콘 몸집 크면 오히려 이득이고 <laughs> 그래서 제목에 진짜 디펜스도 안 넣은 걸까? 눈치 오지네. 아, 이씨 프리패스 하면 이거 바로 그냥 프리패스만 안 하면 되거든요. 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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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하나. <laughs> 여기 또 통과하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아래 자리가 좀 씨.. 무섭긴하다. 일단 가장 안전한 게 여기 같거든요. 베스 타임이라고? 터레 사라졌는데요? 뭐야? 그니까와야 씨, 잘만 들었 는데 댄스 타임 씨. 쏘데스 타임 아 빼야겠다 이 쫄린다 이제 털렛 아, 있고 없고 차이가 엄청 크네 동선 제약하는게 일단 여기로 뺄게요 아 벙커 좀 와봐 아 벙커 말 진짜 뒤지게 <놀람> 하는데 <하네. 놀람> 벙커가 말을 안들어 스타임이 씨. 와, 미치네. 와. 치지 마. 치지 마. 치지 마. 야, 맵 진짜 골때린다. 진짜 골때린다. <laughs> 이렇게 만들었지? 어, 개신박하네. 야, 이거 달려 오는 속도가존네 빠르네 도스 타임. 도스트. 그러니 아, 듀크 좀 무서운데, 이러면? 아, 무크좀무서운이러이아면크무크운서운래야래야 듀크 거크때 이거. 이거. 저왜 봇지마 앞으로 달려 나갈까? 와씨 진짜. 호스트 씨. 호스트 씨. 아니 달려 갔다가 또 여기 또아또 또 존엔 때리는 거 아니야? 아 씨. 비콘이딱 여기 있고 여기 파일이 있으니까 이게 존나 무섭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와! <t> <목소리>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무서운데, 이거, 맵이? 어 씨. 야, 이거, 듀크에서 끝나는 거 아냐? 하하하, <laughs> 아, 씨. <laughs> 존나 때리네? 야, 듀크 버틸 수 있나, 이거? 이거 됨? 이거 됨? 아, 난안되겠는데동맥 경화를 미리 일으켰어야 되나? <laughs> 아, 왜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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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거 아, 이 뭐야 이거? 근데 나? 난안될것거아 이거? 아동이못막거것거 이거? 이거? 미안 야 마린! 거이 <laughs> 이거? 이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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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웃음> 와, 튜크 씨. 어, 어어, 벙커. 어어어 벙커. 시 나나안 뺀다 나안 뺀다 그냥. 불법 나 불법. 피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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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나자. 들어가 있기만 하면 돼 피나자 피나자. 들어가 있기만 하면 돼 피나자. 피나자! 피나자! <목> 아... 아, 초록. 어우, 아, 초록. 아, 초록. 예? 버그 <목> 터치니까 <떠지니까 웃음> 사람을 죽인다고? 왜, 아, 까만데, 씨. 아, 아! 여기 벙커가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벙커 들어가야 돼, 진짜! 으아! <laughs> 어, 야, 정신 나가는데, 이거? 와아난 여기 맞고 있는 게 맞는데 근데 벙크 깨지면은 사망이라 와아아 아. 통 통시 안 되겠는데? 아, 맵 너무 빡세다 이거 와, b 와 저맵비 정신 나가겠는데 맞나 이거? 한명 갔거든요, 지금. 닉스에서또 죽는 거 아니야? 사망, 확정 아이거 아, 헌키라도, 아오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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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Кеш. <laughs> Оо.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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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